파도에 휩쓸린 보초를 시뮬레이션. 거짓말이구나.
Hawaiian has no T. And I look it up, I go, oh my goodness. So like.
자.
<laughs> 아니야, 매일 하던 일이잖아.
컨셉을 찍고 있어. 자,
응.
선글라스 끼고.
네, 네.
자, 뜨겁다. 아니요.
오늘 어디 가죠?
오늘 마루카메 우동을 갑니다.
수족관 <laughs> 아까 가기로 했잖아요.
무슨 수족관이요? 네? 글쎄요.
<laughs> 다시 생각해. 대학 씨가 수족관 가기로 했잖아.
아, 오늘은 마루카메 우동을 가기로 했어. 좀 가까이 가면 일어날 수 있어.
우리가 자고 있습니다.
그만, 그만.
아니야, 아니야, 아직 자고 있어.
여기까지만. 위협을 느끼면 도망간다고.
안 자네. 눈 뜨고.
오, 싸운다, 싸운다.
오, <laughs> 아니야.
쟤는 지금 깃털이 좀 뽑혀 있어.
<laughs> 싸웠나?
응, 얘가 지금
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나 하와이에서 거북이 아직, 어, 뭐야, 이거 못 먹는 거야. 왜 이걸 먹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 많아, 저기에.
어, 이렇게 얕은데?
응, 여기서 사냥해볼까?
어, 아, 여기 사냥 못 하잖아.
아니, 그거 자살피쉬. 하와이는 될걸?
해도 돼? 아니, 아니, 여기 와이키키에서 해도 되냐고.
와이키키 될걸? 봐봐, 저기 물고 한번 가는 거 보이지?
어, 나 여기 스노클링 하고 싶다.
야, 여기서 할까? 나중에?
어, 이따 와서 하자.
아, 오늘 말고.
왜요?
오늘은 좀, 그거 봐봐, 왕물고, 왕물고, 왕물고.
근데 이렇게 얕은 데서만 계속 있어도 되나?
볼락이?
어.
왜냐면 지금 왕물고기를 지키고 있거든.
아, <laughs> 진짜? 같은데?
<clears throat> 와, 저기까지 발이 닿나봐.
어? 진짜?
진짜, 봐봐. 이래 섰잖아, 아저씨. 가자, 가자, 가자. 위험하다.
응.
좀 종류가 달라. 얘는 나비고기, 쟤가 나비고기고, 얘는 긴꼬리 모시기고.
아.
쇼핑하는 애들도 봐. 발쪽으로 버티고. 여기네. 이거다, 이거. 무조건 이거야. 야, 아, 백신?
Was that they are silent environments. We use rebreather technology and take underwater
Bubble coral이래, bubble coral.
어,
animation and communicate with each other.
하게요. 먹이주라고 그러나 보다.
야, 병어 같이 생겼네, 병어. 저거.
<laughs>
병어 찜 해먹으면 맛있겠다.
너무,
니모를 찾아서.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남성 또는 여성이 될 수 있는 능력과 일부의 부서지기 쉬운 석산호들은 폭풍 치는 동안 깨질 수 있지만 조각되는 동안 다른 이들에게 특수 방어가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세 개의 완전히 다른 색상과 무늬를 가질 수 있으며 조개는 1983년도에
거짓말했구나.
<laughs>
얘가 그거네. 얘. 얘도 맛있거든요.
빨간 거? 뭔데 외국 물고기잖아.
아니. 유튜브에서 봤어. 저거 맛있대. 구워 먹으면. 아니, 만나지 않았는데 유튜브에서 봤어.
어머,
한 마리 더 있구나, 밑에.
안 움직여. 근데 여기 그냥 가만히 있네.
곰치. 해파리 냉채.
냉채. 얘는 그 냉채 해먹는 게 아니잖아.
그거 독 떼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우와.
Zebra shark네, 맞네.
상어야?
얼룩말 상어래.
근데 얘네는 별로 답답해 보이진 않아. 너무 느리게 움직여.
밥 주겠다, 쟤들은.
그치.
여기도 뭔가 맛있.
네? 뭔데 그게?
엄청 빨라.
위로 막 이렇게 다니는.
물게 있어?
없는데 쇼?
어.
그때 우리 다 봤는데 쇼?
<laughs>
잠깐만 나 좀 이렇게. 저 우리 자자.
예쁘다.
네?
<laughs>
와이키키 아쿠아리움. Under the sea. Music radio, Charlie, right away with call me. Love from the sun for me. Round the castle be.
<laughs>
오키 오키.
어,
Hawaiian lily.
릴리.
음,
And the purple are the fruit. Hawaiian has no T's. So it's in Hawaiian, it's ki, K.
K, T,
And it's pronounced with a long I with a long bar over it. It's ki.
T.
So there's green and there's rainbow. The fern is native, it's here. But the Australian fern is, they do is they just come by and rip it off. The maintenance people. And I yell about it, but nobody listens. It's only has, so it has 6 parts on the flower, 3 or 4, multiples of 3. They soar. Whereas pigeons go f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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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p. So white terns. You see the red fluffy thing on that tree over there? The red and red and red? Red.
울라 flower.
Mm-hmm.
오시아니 울라 flower.
So this is Ki Ula.
키.
And I look it up and I go, oh my goodness. So like the one girl came to volunteer the other day. I said, now you're a bonito. It's just gorgeous. Okay, all those black things are fruit. And if anyone sees a flower, and when that, then you have spores, then you have baby ferns. So, fruit are edible. They've got no nutritional value, I've been told, but I don't think they'll kill you. Very little in Hawaii is actually. That's a bubble. Okay, so, which are mostly the male parts showing up. So anyway, monkey pod, wonderful carving wood.
어, 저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마루카메 우동을 먹으리라.
맛있을까?
아니 뭐 가성비가 좋다고 하니까.
좀 많이 시켜서 든든하게 먹자.
그래.
세개 덴푸라 하나?
덴뿌라가 뭐야?
뭐냐 그게.
아,
덴푸라는 짓는 거네. 저거는 유부초밥. 유부초밥.
하나 하나 하자.
유부초밥 하나?
응.
유부초밥 하나?
네.
따라가는 거 이거 하나로만 하자.
네.
이게 냉우동. 근데 좀 따뜻하거든?
그냥 냉우동? 아?
따뜻해.
진짜?
나 뭐 시켰는지 모르겠어. 오징어 튀김이랑 치킨 튀김.
아, 그리고 무스비하고 유부초밥.
부카케 우동.
아?
뭐야, hot으로 됐네?
Cold라고 말했어?
Only cold라 써졌었는데. 나 먹어볼게요.
네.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4만 원이야.
오, 맛있어요?
맛있다.
어.
내 우동이 더 맛있겠다.
<laughs> 안 짜요?
살짝 짜거든요? 내 우동도 맛있었겠어.
아,
살 찍어서
맛있어요? 별로야?
밍밍해.
네. 아, 나는 근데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야?
어. 그래?
길을 모르잖아요.
이제 알아.
저요?
응.
이렇게 그냥.
<laughs> 안 바뀌는데요.
그치?
가자. 아, 누르니까 편이다. 아, 진짜 우리 엄청 많이 갔어.
10번째야?
어, 거의.
어, 한번 해봐. 괜찮은데?
그래.
어,
볼까?
응, 괜찮은데, 이거?
내가 안 보는 것들인데? 뭐지? 흰띠들이 저걸 한다고? 참 오늘 하루도 그립겠지. 힘든 일도 있지. 대답을 돌아본 말라의 나의 인생아, 지금 같아요 너의 원래 이래요. 그 어떤 걸로도 안 잡혀.
진짜.
응.
진짜 예쁜데.
그래서 좋네.
<laughs> 어저께도 저기서
거기랑 다른 지역입니다. 여기는.
<laughs> 보려고.
4,000원.
와, 이게 4,000원이야?
색깔 올려요. 응.
비싸다.
아니, 그냥
똑같은 거?
아니구나. 3.9니까.
어, 되게 조그만.
그럼 연어야?
이게?
어.
진짜?
연어. 언제 하나 사?
어, 양이 많진 않아서 언제 먹을 건데?
내일 아침.
아침 안 먹는다며.
맞아요.
응. 소바롤.
어, 이거는
큐큐멘바 김치.
빨리 하나 살까? 300거든.